사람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완성시켜주는 사람을 사랑한다. 보부아르의 이 말은 진정한 관계의 깊이가 어디에 있는지 묻습니다. 혹시 당신의 관계 속에서 지적인 갈증을 느끼시나요? 단순히 감정적 사랑을 넘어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진정한 파트너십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철학자의 관점에서 보부아르에게 관계는 종속이 아닌 각자의 온전한 주체성을 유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와 사르트르의 관계처럼 지적 동반자란 두 그루의 나무가 서로 방해 없이 뿌리 내리면서도 가지가 만나 더 큰 숲을 이루듯 서로의 정신적 자유를 존중하며 영혼을 확장시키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일시적인 감정이나 소유욕이 아닌 꾸준한 대화와 사유를 통해 서로의 세계를 넓혀주는 관계가 바로 지적인 동반자입니다. 현대인 삶에서 현대인에게 이런 지적 동반자는 어떻게 다가올까요? 첫째, 관계에서 깊이 있는 대화를 우선시하세요. 취미 공유를 넘어 서로의 가치관, 철학, 세상을 보는 관점에 대해 진지하게 토론하고 질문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예를 들어 저녁 식사에서 읽은 책이나 인상 깊었던 사회 현상에 대해 깊이 대화하는 것이죠. 둘째, 상대방의 성장을 적극 지지하고 나 또한 성장을 멈추지 마세요. 상대의 새로운 시도를 격려하고 함께 지식을 탐구하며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의 지혜 한마디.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며 함께 사유하고 성장하는 지적인 동반자에서 피어난다. 보부아르의 지혜가 여러분의 관계에 새로운 통찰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지적 동반자를 꿈꾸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